여기 앞에 초심이 왔네요.
아, 예, 어서 오십시오, 초심님.
예. 예, 서울의소리 초심이 오늘 이렇게 또 관악경찰서 오- 오셨어요.
아니 별일도 아닌데 왜 왔어요 여기?
예, 이게 무, 무슨 일입니까 이게? 예.
아우 지난번에 그 이우연이라는 매국노 내가 찾아가서 야단을 좀 쳤더니
예. 예. 예, 예.
잠깐 좀 말씀 좀 드릴 게 있어 찾아왔어요.
아니, 어디에서 오셨는데요?
아, 우리 언론사에서 왔어요.
언론사 어디요?
어, 서울의 소리라고 왔어요.
예?
근데 이우연이나 이영훈이 어 일제, 일제 때 같으면 문 좀 열어보세요.
아니, 문 열,
아이,
아니 좀 열어봐요. 이 매국노 새끼들아. 나 조선의 일단 단장 백은종이다. 이 개 같은 놈의 새끼들.
당신이 뭔데?
네가 뭔데 매국노야 임마. 대한민국 국적 가지고 이 자식아. 이 매국노야.
당신이 뭔? 어, 어디다 대고?
이 자식 부끄러운 줄 모르고 어디다 말대꾸야 매국노 새끼가.
어디다 대고 사? 어디다 대고?
이런 놈의 새끼. 네가 이우연이야?
그렇다.
아, 이우연 이게 바로 매국노야. 아, 뻔뻔하게 어, 징용은 없어. 나 네가 일제 때 징용 해봤어? 해봤어 임마!
아이, 더럽게!
이 지금 같은 놈의 새끼야. 네가 일제 때 징용 가봤어?
침까지, 침까지 뱉어?
네가 징용 가봤어?
침까지 뱉어?
징용 가봤어? 네가 일제 때?
무슨 근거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무슨 근거로 징용?
당, 아, 침 뱉지 말고!
예? 강제징용.
너 이게 바로 이우연이란 매국노 새끼입니다. 이자가 바로 일본의 아, 강제징용이 없었다는 유엔 유엔
당신 지금 폭행이야.
예. 손하는 안 됐어요.
고소에 아, 고소 유엔에 강제징용 없었다는 토론회에 나가서 아, 이놈이 바로
예. 말씀하세요. 예. 일본 편을 들었는데 매,
아, 똑바로
일본 편을 들고
토착왜구
알아요. 그게 아니라 토론이 아니라 유엔 안보리, 유엔 인권 이사회예요.
어 그러니까 너는 매국노야 인권국가 가서 일본 편 들어서 아베 정부 도와준 놈 아니야? 이우연 씨 여기 해봐. 변명해봐.
위안부 할머니가 자발적으로 한 거 맞습니까?
변명해봐. 변명해봐. 매국노.
아, 당
어디 일본 편을 들고 그래?
여기를 저, 저 지금 저한테 침을 뱉고 저를
예, 말하다가 침 튀긴 거예요.
어, 그래.
치고 또 그 문을 계속 찼어요.
아 그래서 아, 여기 경찰 아저씨들이 아니 잠깐 들어봐요 내 얘기.
아, 잠깐만, 알겠어. 나오세요.
이분은 어, 낙성대 경제연구소라는
낙성대.
여하튼 간에
곳인데 이름이 바로 이우연이라는 놈이에요. 일본이 강제징용이 없다는 유엔 회의에 나가서 일본 편을 들어서 강제징용 없었다.
아, 저한테 저한테
네가 강제징용 없다 일본에 살아봤어 임마.
아, 조용하세요. 자, 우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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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조용하세요.
예.
나오세요, 이쪽으로.
그래서 내가 분노를 못 참고 우리 찾아온 거예요. 경찰 여러분, 분노하지 않을 일이에요 이게. 일본 편을 들어서 이놈이 강제징용 없고 위안부도 자발적이다 놈들이 여기 지금 매국노가 있는 곳이에요. 저 맨날 같으면 법적으로 처벌받아야 될 놈들, 이놈들이 썩썩거리고 사는 이 나쁜 놈, 이우연 내 이놈, 이 자식까지 벌을 받을 것이다 이놈.
예, 교, 예, 예, 교수님 같은 분을 토착왜구라고 하는데 뭐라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제가 제가 찍기를 원, 원하지 않아요. 찍기를 찍기를 원하지 않는다고 치워요.
토착왜구라고 하는데 어떻게 친일 매국노라고 생각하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치우라니까? 치워요. 치워.
예.
치워요.
이 우리가 이런 매국노들을 아, 요거로 야단치는 건 우리 국민으로 당연한 권리지 이게 범죄가 아니라고 나는 주장합니다.
잡아가야지. 예. 예.
폭행을 한 사람을 왜 체포를 안 합니까?
아니, 지금 저희가 지금 처리를 할 거니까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제가 곧 통지해 드릴 테니까.
너를 체포해 이 매국노 새끼야!
자, 자, 그만하세요, 지금.
나라를 팔아먹는 너를 체포해서 사형시켜야 맞지.
바꿔 주세요.
너를 야단치는 나를 체포해. 이 뻔뻔스러운 이우연 못하게 얼굴 내밀고 그따위 소리를 해. 자식 부끄러운 줄 알아 임마. 너 자식 있어? 네 애미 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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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애미가 외국 시민자냐 임마.
자, 인근소라도 체포해봅시다.
저 잘 찍어 저거 얼굴 더 부끄러운 줄 알았지.
지금 그렇게 그러시면 지금.
어디다 가만히 숨어있잖아 이 외국 새끼야.
흥분하셔도 아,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진짜.
도착하고 새끼야 이우연.
자, 우선 아까 저기 남자분께서는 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하고 계시기 때문에 선생님 저희랑 같이 임의동행하셔야 할 것 같아요, 지구대로.
어, 가요 가요.
어, 동행에 거부할 수 있고 언제든지 퇴거할 수 있습니다.
예.
저는 설명할 수 있습니다. 네. 언제든지 동행에 거부할 수 있고 언제든지 퇴거할 수 있습니다. 자유롭게.
예.
어, 저희 가서 설명할 수 있고.
지금 그럼.
예. 아, 지금 체포된 건 아니에요?
네.
예, 가요, 가요.
예, 그래요. 가봅시다 한번.
가서 한번 얘기 좀 해보세요. 어떤 내용인지를.
예.
자, 기사님 같이 타실 거예요?
예, 같이 타겠습니다.
아, 체포된 게 아니야.
아씨.
동행하는 거야.
예.
아우, 엄청 덥다.
경찰차에 에어컨도 안 나온단 말이에요.
예?
에어컨 안 나왔어.
아, 문 좀 열자.
뒤에 바람 나오나요?
예.
예, 잘 나오네요. 아, 오늘 이우연이가 나와서 저놈이 뻔뻔하게 우리가 내려오는데 우리 오히려 불러.
그러니까요.
야, 저 정도로 뻔뻔하니까 그런지 저러고도 부끄러운 줄 모르지.
예. 그러니까 유엔 가서 토론도 하고 하죠.
예. 그 이우연이라는 매국노 내가 찾아가서 야단을 좀 쳤더니 경찰이 조사를 받으러 오라 해서 오늘 오는 건데, 아, 나는 매우 이게 합당치 않다.
예. 예, 예. 아, 예.
이제 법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법은 상식에서를 기반으로 만들어졌고, 이제 상식은 역사에서 비롯된 거거든요.
예.
그러면 상식과 역사를 반하는, 그것도 힘이 상식과 역사를 모멸하는 이우연 같은 자들은 처벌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음.
매국노 짓은. 어, 표현의 자유와 매국은 다르다 전혀.
음, 음.
표현의 자유 있다고 그래서 막 지금 현재 김일성 만세 막 서울 부르면 국가보안법으로 잡아가잖아.
그렇죠.
뭐 일본 아베 만세 부르는 이우연 저런 자들은 처벌을 해야 되는데 뭐 법이 처벌을 안 하니까 우리 서울의 소리가 응징을 한 것뿐인데, 이런 일들은 기소를 해달라.
예.
나는 조사받을 때 무죄를 주장하지 않아요.
예.
아, 그래서 기소하면 재판정에 이우연이를 불러다 어, 야단을 또 칠 기회가 생기는 거죠.
예, 아무튼 그러면 조사 잘 받으시고요.
네.
어, 이거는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어 이제 경찰이 조사를 해보고 어 상을 줘야 된다.
예. 예. 아, 그러니까는, 아니, 그러니까 결국은 논리는 이래요.
용감한 시민상. 예.
내 행위가 어, 상식과 역사에 기반해서 옳, 옳다면은 옳은 행위를 하는 사람을 어, 처벌하는 법이 있다면 법을 개정해라.
네.
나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초심 조사 받고 어떻게 조사 잘 받았습니까, 초심?
어, 조사를 잘 받고요.
예.
아까 얘기했듯이 그 매국노 이영훈이나 이우연을 어, 국가가 어떤 법이 어, 처벌을 해야 마땅함에도 처벌을 하지 않았다.
네. 이우연을 우리가 응징 취재를 했잖아요.
음.
하고 나서도 이 사람이 정신을 못 차리고 일본 후지티비 가가지고 또 엉뚱한 얘기를 하고 다녀요.
지금 일본에 가 있대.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정의봉으로 척살하는 방법, 박살을 하는 방법뿐이 없는, 어, 무슨 응징이 뭐냐, 다시 경찰에서도 얘기했지만 응징은 잘못을 깨달아 뉘우치도록 꾸짖는 거고, 그래서 꾸짖으러 간 건데, 이런 행위를 어떤 처벌을 하는 법이 있다면 법을 고쳐라 이렇게 얘기하고요.
예. 그렇지. 예.
또 마지막으로는 기소를 꼭 해달라. 내 재판장에 가서 이우연이를 불러서 어, 직접 어, 신문을 하겠다.
예.
꼭 기소시켜달라 부탁하고 왔어요.
예. 어, 우리 경찰 조사를 받는 동안 경찰관분의 태도는 어땠습니까?
아, 오늘 나 제일 똑똑한 경찰관을 탔어요. 정말 어, 깔끔하니 하는 참 이런 그 정말 명확하니 아, 일을 처리하는 젊은 경찰인데, 아, 순서도 다른 경찰서하고 다르고 관악경찰의 혁신의 그런 조사를 오늘 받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깔끔하게 한다. 네. 예. 예. 예, 오늘 초심님이 경찰 조사를 마쳤는데요. 예, 뭐 경찰 조사 받고 이렇게 기분 좋은 적은 제가 처음 본 것 같아요. 숱하게 초심님이 그 경찰 조사를 받았는데, 예, 그때마다 사실 언성도 높아지고 했거든요.
아이, 빨리 갑시다.
예, 예, 점심 먹으러 가야 돼요. 예, 예, 그 마무리 멘트 할게요.
꼭 가야 된다.
예, 오늘 조사, 경찰 조사 잘 마쳤고요.
이리 와요, 우리.
예, 예, 경찰 조사 잘 마쳤고요. 우리 서울의소리, 예, 좋아요, 구독하기, 예, 많이 사랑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조금 여유 되시는 분들 아시죠? 그 저기 정기 후원 회원 한 번씩 들어주시면 저희가 더 열심히 가열차게 응징 취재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예, 일팔칠칠 일오구공이고요.
아, 황 기자는 기대하지 말고 서울의소리 후원회장을 해야 딱 맞을 거야.
예? 예, 일팔칠칠 일오구공, 일오구공.
<laughs>
예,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후원회장.
일팔칠칠 일오구공. 예, 한 번씩 전화하셔서, 예, 정기 후원 회원. 지금 대략 한 삼백 명 조금 넘습니다. 예, 삼백 명. 예, 삼백 명 좀 넘는데, 초심 할아버지가 이제 저, 예, 월급 주고 나면요, 거의 노인연금, 예, 노령연금으로 생활을 해요. 예, 제가 맨날 그래서 노령연금 타면은 얼마인지 아세요? 예. 이십오만 원, 이십오만 원. 월급 탔다고 저한테 편의점 가서 맛있는 거 사주려고 그러는데 제가 눈물이 앞, 앞을 가립니다. 예. 참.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그, 뭐, 서울의소리, 예. 그리고 서울의소리 미디어 쿠마, 예, 저, 저 것도 한 번씩 구독 한번 해주시고요. 서울의소리 미디어 쿠마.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조심하고 잘 가볼게요. 끝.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